어, <coughs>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마성의 남자 비제이 필메와 함께하는 오늘은 김밥 천국 먹방입니다. 김밥 천국에서 순두부 찌개하고 불고기 덮밥을 시켰습니다. 어, 가서 가지고 왔고요. 테이크아웃으로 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두부. 음. 아, 와, 국물이 오지네. 아, 야, 국물 씹어준다. 아, 아, 찌개용 공깃밥 따로 있는데 아직 안 끝났어. 아, 아, 여기에 불고기 덮밥. 음. 와, 와, 불고기 덮밥이 이런 맛이구만. 와, 이것도 씹어지네. 달달하네. 완전 불고기 덮밥은 진짜 진짜 달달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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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오므라이스보다 훨씬 맛있다. 아, 아, 와, 와, 진짜 지린다. 진짜 사람 밥 먹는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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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맛있다. 아, 야, 설렁탕은 못 먹었지만 이것도 진짜 맛있어. 아, 불초밥이 뭐예요? 아, 이거 생방입니다. 음. 아, 아, 아. 그치, 음식은 먹고 싶을 때 먹어야 돼. 아, 아, 화면에 채팅방이 없구나. 아, 채팅방에서 왜 이렇게 못생겨진 그러는데 <clears throat> 왜 그래, 문희야. 응? 넌 이름만 봐도 못생겼을 것 같아, 문희야. 응. 이름이 문희가 뭐니?
아, 맛있다. 아, 근데 나 너 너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얘들아? <clears throat> 상남자는 이거 다 먹어야 된다고요? 저 요즘에 너무 많이 먹죠, 진짜. 요즘에 몸무게 안 재봐서 모르겠는데 요즘에 저 너무 많이 먹어요, 음식을. <clears throat> 어, 지금 칠십오 킬로그램 넘었을 것 같아. 음, 아, 근데 얼굴이 너무 이제 포동포동해져서, 예전에는 엄청 날카로웠는데 이제 얼굴이, 얼굴에 이제 살이 올랐잖아. 저 얼굴에 살 엄청 오른 거예요. <clears throat> 아니야. 기분 탓이 아니라 살 진짜 올랐다니까? 봐봐, 이십 일, 이십 일 전에만 해도 이랬어. 이게 이십 일 전이야. 지금 봐봐. 살 올랐잖아. 딱 봐도 올랐잖아. <clears throat> 아, 근데 살 오른 게 더 어려 보이고 좋긴 한데, 아니, 배가 나와가지고. 음. 잠은 언제 자냐고? 몰라.
저는 머리가 큰 편이냐고요? 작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팔찌 씻을 때 안, 안, 안 벗고 씻는데? 삼백육십오 일 끼고 있어. 야, 바지락 안에 이걸 먹으라고 바지락을? 안 빠지는데? 야, 존나 맛있긴 뭐가 존나 맛있어. 그냥 똑같구만. 응? <clears throat> 씻을 때 안 불편하냐고요? 팔찌요? 네, 별로 안 불편해요. 근데 이제 침대에서 조금 불편해요. 음. 형은 보세 안 입냐고? 지금 입은 거, 입은 거 보세인데? 아, 우리 진써니님 한 개 팬클럽 가입 달달하구만. 응? 아, 감사합니다, 진써니님. 어? 칠월에 한도도 풀렸는데 칠월 첫날 한 개. 음, 아주 그냥 쫑팽이 새끼. 어? 팬가입 고마워요. 어? 야. <clears throat> 칠월 돼서 한도도 풀리고, 어? 솔직히 팬가입 정도는 백 개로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말이야. 응? 아.
와. 와. 어! 아, 씨발! 아! 야, 이거 어떡하냐, 얘들아? 어? 아, 야, 큰일 났어. 어떡해. 아, 내가 아끼는 티인데, 이거. 어? 보세면 그냥 버리라고? 안 돼.